고인이 남긴 자필 편지 형식의 유서를 공개했습니다.
네, 고인은 당시 민간 사업자들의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세 차례나 제안했지만 반영되지 않았다며 자신은 어떤 불법도 저지르지 않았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나혜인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네. 자, 고 김문기 처장의 유서가 공개가 되는데 유족들이 공개를 한 거군요.
네, 유족은 오늘 고인 소지품에서 발견된 2장 분량 유서를 공개했습니다. 자필 편지 형식인데 제목은 사장님께 드리는 호소의 글입니다. 생전 재직하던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인은 편지에서 여러 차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대장동 사업 당시 자신은 회사에서 정해준 기준을 넘어 초과이익 환수 조항 삽입을 세 차례나 제안했지만 반영되지 않았다고 적었습니다. 당시 임원들은 공모 지침서와 입찰 계획서 기준대로 의사결정을 했고 자신은 그에 따라 최선을 다했는데 마치 지시를 받아 불법을 저지른 것처럼 여론몰이가 되고 검찰 조사도 그렇게 돼가는 느낌이라고 토로했습니다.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
예.
그러니까 뭐 하위 직원이었으니까 제가 도지사가 된 다음에 이제 그 기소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재판 과정에서 제가 그 세부 내용을 전혀 모르니까 우리는 지침만 줬지만 그거를 파악하는데 주로 알려줬던 사람이 당시 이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재판, 도지사가 돼서 재판 받을 때 이 사람의 존재를 알게 됐고 전화도 꽤 많이 했고 뭐 어쨌든 제가 관할하던 뭐 제 한때 부하 직원이었고 제가 관련된 업무, 그러니까 제가 하던 업무에 어쨌든 관여된 분이니까 뭐 전혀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겠죠.
아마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 뭐 해외 출장을 갔을 텐데 말이죠. 지금 이 사진은 오늘 공개를 한 거예요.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후보가 오른쪽 앞에 있고 유동규 본부장이 뒤에 있었고요. 조금 전에 얼굴이 좀 크게 나왔던 사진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이 호주와 뉴질랜드 출장 시절에 지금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조금 전에 그 크게 잡힌 사진이 오늘 공개한 사진인데 말이죠. 이재명 후보가 오른쪽 앞에 앉아 있고 그 뒤에 유동규 전 본부장, 왼쪽 뒤에 고 김문기 처장이 서 있는 사진. 자, 그러면 이렇게 출장도 같이 가고 사진도 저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찍었는데 김문기 처장을 시장 재직 때 몰랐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게 지금 국민의힘 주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거짓말이죠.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이 판결문 전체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법원의 그 보도자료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토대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크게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작은 것 하나입니다. 김문기 고 김문기 씨와 골프를 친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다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이재명 대표는 골프를 쳤다 안 쳤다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골프를 쳤다고 친 것처럼 사진을 조작을 해놨다. 그러니까 15명이 관광지 가서 찍었던 그 사진, 그걸 가지고 3명만 화면을 확대해 가지고 사진을 이제 조작한 사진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 골프 뭐 회사 마크가 들어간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 그 복장을 하고, 근데 사실은 15명이 관광 중에 찍었던 사진인 겁니다. 근데 국힘 쪽에서 그 사진 그걸 확대한 걸 토대로 셋이서 그런 적이 그 사진이 조작됐다. 골프를 친 것처럼 만들려고 이 사진을 조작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진을 조작했던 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러면은 그 부분만 판단해 줬으면 됐을 텐데 사진이 조작됐다는 얘기는 골프를 안 쳤다고 부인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허위사실을 공표한 걸로 굳이 그것을 또 해석을 해서 골프를 친 사실이 있으니까 이게 허위사실이라고 인정하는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